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현재 중북부 지역에 내리고 있는 비는 저녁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다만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밤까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곳곳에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할 수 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중북부 지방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밤사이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열대야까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오후 한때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강원 영서 지역은 내일 오후 한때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예상되는 만큼 이 점 참고하셔야겠는데요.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오늘보다 더 오르면서 전국에 무더위가 이어지겠고요. 습도가 높고 강한 일사까지 더해지면서 체감은 훨씬 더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특히 중북부 일부 지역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요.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으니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장마전선이 북한으로 북상하면서 당분간 비 소식은 없겠는데요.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고 있는 가운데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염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불쾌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는 여유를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